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늘은 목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새벽 말씀은 기도하는 시간, 기도란? 라고 질문을 던지고 답해 주시는 형식이었는데요. 오늘 잠언을 통해서 야, 기도가 이런 어마어마한 중요한 역할을 하는구나 깨닫는 시간이었는데요. 한번 여러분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서 기도의 가치를 눈뜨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출발해 볼까요? 기도하는 시간은 기쁘고 좋은 시간이다. 아멘. 기도 시간은 전자기기를 충전하는 시간같이 절대 절대 필요한 시간이다. 아멘. 기도 시간은 하나님과 성령님의 말씀으로 분별하는 시간이다. 기도 시간은 하나님과 성령님과 대화하고 결정하는 시간이다. 아멘. 기도 시간은 암벽을 타는 자가 줄을 매듯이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줄을 매는 시간이다. 기도 안 하면 하나님 나라에 가는 줄을 매달 수가 없겠군요. 네, 꼭 기도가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을 깨닫게 합니다. 기도 시간은 하나님과 성령님께 약속을 받는 시간이다. 아멘. 네, 구하기만 하지 말고 대화하면서 하나님 이런 약속도 꼭 해주세요. 드렸으면 좋겠네요. 기도의 생기가 들어가 살아나라. 따라오라. 네, 마지막 잠언처럼 기도의 생기가 모두 모두 들어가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너무 좋았죠? 좀 짧지만 어마어마한 말씀드립니다. 감동으로 실천하시기 바라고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은 안녕.